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어제 말씀을 기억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육체의 정욕을 따르며 교인을, 신자들을 자신의 이득을 위한 수단으로만 삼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 당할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그들의 처참한 마지막 결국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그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계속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묘사하기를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지막의 결국은 죽는 것이고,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이 행동하다가 결국 불의의 삯 때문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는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십오 절 말씀에도 불의의 삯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이성과 영혼을 가진 사람으로 지어졌습니다만 그 자신의 탐욕을 따라 살아가므로 자기중심적인 삶을 그렇게 살아가다가 불의의 삯을 기뻐하다가 결국에는 이성 없는 짐승, 즉 태어나서 죽는 것만이 다른 길은 없는 짐승과 같은 삶을 살아가다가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그들은 불의의 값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에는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을 따라 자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마지막이 이럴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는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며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clears throat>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어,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한 자들이고 마음이 굳세지 못한 사람들을 유혹하는 사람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결국 저주의 자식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오 절 말씀에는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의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나와 있는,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스토리를 여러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민수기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죠? 어, 여러분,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선지자라 불리우는 발람을 뇌물을 주고, 어, 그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시켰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거부했다가 그 뇌물을 받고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다가가게 되죠. 그때에, 어, 막았고 또 막았으나 결국 자신의 불의에 따라 그 길을 가고 있던 그 발람의 선지자 앞에 나귀가 입을 열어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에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 즉 발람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리 이야기하고 경고하여도 알아듣지 못하자 나귀가 입을 열어서 그에게 그 불의한 길을 가지 않도록 그렇게 경고했으면 되어, 어, 하였던 그 이야기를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은 죽는 것만이 자신들의 결국이 되어버린, 마지막 결말이 되어버린 그 사람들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어떻게 묘사합니까? 십칠 절 말씀에는 물 없는 샘이라고 묘사하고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라라고 이야기하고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두움이 예비되어 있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마지막 모습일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욕망에 취하여, 자신의 음욕에 취하여 사람들마저도 자신의 욕망을 위한 수단으로 삼고 있는 그 사람들이야말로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요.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덕적인 자유, 심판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했을 것입니다만, 자유롭다고 그렇게 주장했을 것입니다만, 부패한 자들은, 타락한 자들은 결국은 죄의 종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죄에 지고 음욕에 졌기 때문에 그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죄의 종에서, 마귀의 종에서 신분이 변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건짐받아 우리 참 자유를, 우리에게 회복해 주신 참 자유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자유롭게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인 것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과 그들을 따르는 사람은 자유가 있다고 스스로 주장하지만 자유롭지 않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죄는 중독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죄가 처음에는 스스로 짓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죄의 노예, 그 죄의 종처럼 얽매이게 되어지고 그 죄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다라고 한 사실을 오늘 십구 절 말씀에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고하고 있는데 이십 절 말씀에는 신자들에게도 권면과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즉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한번 은혜를 맛보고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이후로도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이후로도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이 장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그 비유의 이야기를 알고 계십니까? 어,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놀림받고 귀신에 들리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가고 난 다음에 귀신들이 그 영혼의 집이 그 영혼이 깨끗하게 되었으므로 다른 일곱 귀신들과 함께 다시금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이야기와 그 이야기처럼 우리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알고 난 이후에 역시 그 가운데 죄 가운데 빠져 사는 것이 불가능하고 그렇게 된 사람은 참 신자가 아닐 것이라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만 죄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분은 얽매이, 죄의 얽매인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기에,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기에 우리는 그 죄를 슬퍼하고 그리스도를 힘입어 성령을 힘입어 그 죄 가운데 떠나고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고 결국에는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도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았다라고 말할 정도로 차라리 알지 못하였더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들의 마지막 결국이 비참함을 그렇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 때에 어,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과 그 미혹을 받은 사람들이 크나큰 해악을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 해악을 끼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진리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죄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참 은혜와 참 자유 가운데 우리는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성령과 동행할 때 우리는 참 자유를 얻습니다. 세상과 욕망과 정욕으로부터 해방되어 우리는 참 자유 가운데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참 자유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중심으로 노력하고 애쓰고 자신의 만족을 위해 살아간다, 그것이 참 자유로운 삶이라 착각하고 산다 할지라도 그것은 정말 착각일 뿐입니다. 참 자유, 참 신앙, 참 은혜, 참 복음, 참 구원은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집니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진리를 잘 붙잡으십시다. 배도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길 바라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또 묵상하여 그 말씀대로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셔, 행하는 우리 교우들, 축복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